대한민국은 이제 단순한 경제대국이 아니라 최첨단 기술을 바탕으로 한 국방력에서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이 개발 중인 정찰 위성 프로그램, 즉 북한을 감시하는 눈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대한민국이 독자적인 군사 정찰 위성을 개발하게 된 배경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끊임없이 도발을 반복하는 북한의 군사 행보 때문입니다. 북한은 지속적으로 탄도미사일을 발사하고 핵실험 위협을 하며 한반도 안보를 위협해왔습니다. 이에 대응해 한국은 더 이상 외국 정보에만 의존하지 않고 독자적으로 정찰 능력을 확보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계획의 첫 번째 결실은 2023년 12월 1일 미국에서 스페이스X의 팰컨 9 로켓을 통해 발사된 첫 군사 정찰 위성이었습니다. 이 위성은 고해상도 광학 센서를 장착하고 있어 주야간은 물론 다양한 기상 조건에서도 북한 지역을 정밀하게 감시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위성은 단독 임무가 아닙니다. 한국은 총 5기의 정찰 위성을 2025년까지 단계적으로 발사할 예정입니다. 이 중 일부는 광학 위성, 나머지는 레이더 기반의 합성개구 레이더, SAR 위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SAR 위성은 구름이나 어둠 속에서도 지상을 정밀하게 촬영할 수 있기 때문에 감시의 효율성을 크게 높여줍니다. 위성들은 모두 저궤도, LEO에 배치되며 하루에도 여러 번 북한 상공을 지나가며 실시간 정찰이 가능하게 됩니다. 이는 군사적으로 엄청난 이점입니다. 북한의 미사일 기지, 군사훈련, 이동식 발사 차량 등 모든 움직임을 조기에 포착할 수 있어 선제 대응 혹은 방어 시스템 가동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정찰 능력은 단순한 감시 기능을 넘어 한국의 군사주권과 독립성을 상징하는 중요한 이정표입니다. 미국의 정찰 위성 정보를 기다리는 대신 자체 정보망으로 직접 판단하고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는 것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군사적 수단이 아닌 기술적 자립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위성의 설계, 제작, 운용까지 국내 방산 업체와 기술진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한화시스템, 한국항공우주산업, KI, 국방과학연구소 등이 이 프로젝트에 핵심적으로 참여하고 있으며 이들의 기술력이 국가의 안보를 실질적으로 지탱하고 있는 셈입니다.
한국의 정찰 위성 개발은 미국과의 협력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 첫 위성 발사도 미국 스페이스X의 로켓을 통해 이루어졌으며 미국의 고성능 위성 기술과 노하우도 상당 부분 접목되었습니다. 하지만 점점 더 많은 핵심 기술을 국산화하며 독자 역량을 강화하는 것이 장기적인 목표입니다. 이 정찰 위성 시스템 구축에는 약 1조 5천억 원 이상의 예산이 투입될 예정이며 이는 단순히 군사 감시를 위한 투자라기보다는 미래의 정보전, 사이버전, 우주전의 기반이 될 핵심 인프라 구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북한은 이 한국의 움직임을 즉각적으로 비난하며 자신들도 군사위성 개발을 가속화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실제로 북한도 최근 정찰 위성을 발사했으나 기술적인 실패로 임무에 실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북한의 시도 역시 한반도의 군사 경쟁이 우주로까지 확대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중국과 러시아 등 주변 강대국들도 한국의 정찰 위성 배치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한국이 자체 정찰 능력을 강화하면서 한미동맹은 물론 일본과의 군사협력도 더욱 긴밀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동북아 전체 안보 지형에 큰 변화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 정찰 위성은 전쟁 상황뿐 아니라 평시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북한의 비정상적인 움직임을 사전에 포착해 외교적으로 미리 대응하거나 미사일 시험을 계획하는 조짐을 감지해 국제사회와 공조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게 됩니다. 또한 이러한 기술은 장기적으로 민간 분야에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지리 정보 시스템, 재난 감시, 산불 감지, 해양 감시 등 다양한 분야의 위성 기술을 접목시킬 수 있어 국방을 넘어 국가 전체의 기술력 향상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이 위성 프로그램은 단순히 스파이 장비가 아닌 국가 자주권을 지키기 위한 상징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국민들도 북한의 위협에 더 이상 수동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감시하고 준비하는 국가의 모습을 보며 안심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대한민국의 정찰 위성 프로그램은 단순한 방어 수단을 넘어서 기술 자립, 군사 독립, 국제 위상 상승을 동시에 이루는 복합적 전략입니다. 앞으로 이 위성들이 완전히 가동되면 대한민국은 북한은 물론 전 세계 어디든 실시간으로 감시하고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